프리미엄 카드팩 한 장을 받았습니다.
자, 오늘은 모두의 마블 골든 크리퍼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B급 얻고요. 챔피언리그 2장 티켓 받고요.
자,
어떻게 그걸 받았어요? 왜?
네? 모르겠어요.
복귀해서 70%인가요?
<laughs> 모르겠어요. 아, 다 근데 비예요. 클로버 하나 그리고 왔어요.
각성 베아트리체가 나왔다고요?
클로버 좀 보내줘.
진짜요? 어디요? 불안정한 각성 잔상 1만 얻으면 되는데요. 와, 그럼 베아트리체가 아니네.
자, 이거 클로버 보내주시면 좋습니다.
난 또 베아트리체를 준다고 한 줄 알았네. 잊어먹었어요. 그 방법 순간.
아, 죄송해요. 아, 뭐야? 됐어. 자, 아무한테도.
네? 뭐라고요? 구매 성공?
아니요, 구매 실패요.
무슨 구매 실패요?
아, 있어요, 그런 게.
말해주세요.
그 뭐냐, 다이아 사는 게 있잖아요.
네.
그걸 제가 모르고 눌러서.
구매 눌렀어요?
예.
결제했어요?
아니요.
결제됐는데 취소 누른 거예요?
아니요. 결제 되려다 말았어요.
네, 제가 행운아이템 합성을 했었는데 아쉽게도 낡은 보물 지도가 나와줍니다.
자, 큐브.
아, 그게 없어졌어요.
돈.
그러니까 저는 마이너스의 지도를 찾아.
저 지금 돈이랑 지금 다이아 너무 많은데? 봐보세요. 저 115개 있어요.
네.
돈도 진짜 많아요.
아, 그래요. 복돼지 작은 합시다.
아, 복돼지.
일단 제가 초대할게요.
네.
챔피언리그 팀전 하세요?
네? 아니요, 아니요. 기지, 기지.
챔피언리그요.
기지.
오늘은 어드벤처 맵이네. 퍼스트 들어갑니다.
퍼스트요, 네.
테마파크가 재밌는데. 왜냐고요?
왜요?
제가 테마파크에 맞는 캐릭터라서.
아, 그래요?
어떻게 할까요?
신미가루 받고.
아, 진짜. 여기서 방송을. 어떻게 할까요? 뭐 할까요? 아, 그래요. 인사신물장 합시다.
하고 싶은 거 하세요.
빨리 들어가줘야 될 텐데.
자, 초대해주세요.
요즘에 목마를 안 해서. 네, 초대 먼저 할게요.
자, 네. 자, 그리고 시청자분들도 랜덤으로 할 수 없나요?
아니, 랜덤이 아니야. 랜덤 매칭으로.
아! 거부해버렸습니다, 모르고.
아, 왜 거부를.
죄송합니다.
이상한 소리가 자꾸 들리네.
수락. 자, 들어갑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이 아닌 모두의 마블 유저분들 중에 2명을 랜덤 매칭으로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2명.
제가 방장이 안 될 수도 있어요.
자, 저는 이분과 팀입니다.
전 방장이 아닙니다.
아, 그래요?
네, 빨리 하는 게 좋을 거예요. 전 준비 완료. 제가 먹을게요.
네.
좋은 거 아시나요? 아, 매발톱 꺾고 싶은데. 그건 그렇게 쉽게 얻을 수 없는 거라.
야!
왜요?
천사카드 나왔었잖아요.
매 카드가 안 좋나?
아니, 천사카드는 어찌하죠? 매일 카드 뭔데?
매 발톱이요.
매일 바톱 왜 있어요?
없나? 아, 네.
매일 바톱이 어딨다고?
아, 죄송해요.
그건 보물 아니에요?
그런가요?
그 독수리 발톱 말하는 거예요?
네.
그거 보물이에요. 행운 아이템.
아, 그래요?
아, 진짜 돈만 날렸어요.
자,
한 1200 아, 합쳐서
배틀스메라 돈이 많아요.
5만 원 날렸나? 그 정도 돼요.
괜찮아요.
아니, 괜찮은 게 아니야. 어차피 쓸 데 있어.
자,
아니, 강화도 시켜, 캐릭터.
강화요?
네.
네? 네, 이거 끝나고 그럼 강화시킬게요. 네.
근데 A 거 차지 마시고 S 차세요. 아직까지 S를 못 만들었어. 신규 유저들 좀 하지.
빠빠빠빠빠라빠.
이제 두 개 지어줍니다.
빠빠빠빠빠라빠빠빠라빠빠라빠. 와, 진짜 잘하시네. 뭐 팀이니까. 오, 구원의 골든벨 손에 넣었다. 요시.
손에 넣은 게 아니에요. 원래 있는 겁니다만.
알아요. 그냥 말한 겁니다. 말 안 해주셔도 됩니다. 저도 합니다.
세 개 짓지 마세요.
네.
두 개 지어야 돼요.
더블이네요.
지으세요.
자, 이거 지우고. 자, 가죠. 석궁. 예. <laughs> 보관.
보관하지 마세요. 아니, 천사카드 있는데 왜 그걸 보관해요? 아, 진짜 뭐말 진짜 모르네.
아! 근데 이거 보관하면 없어져요?
아니, 천사카드 없어졌잖아. 아니, 왜 그런 걸 해가지고.
아, 죄송해요.
아니, 완전 초보야. 아, 진짜 왜 천사카드 날리냐고. 아, 천사카드 다시 없었잖아.
아니, 카드를 갖고 있는데 이 카드가 뽑혔을 때 보관해야 하는지 버려야 하는지 몰랐어요.
제가 버리라고 했는데 바로 눌러버렸잖아요.
아.
아, 진짜.
니 마울랬어. 나 이 마을 탁 던지고.
자, 모험한 기념 주화. 와, 전투병기 하나 끝내주네. 어떤 거 건설할래요?
세틀라이트.
센트럴라이트.
세틀라이트입니다.
빨리 땅을 공격해야 하는데, 이거. 저기 폭탄 설치한 데부터 공격해야 해요. 데미지 2배로 올랐어요. 포로 수용소.
아, 기묘한 주사기. 주사위 던지지 않았어요?
던졌어요. 제가 도착해서 처음으로 만든 그 무기 쪽에 있는데, 아, 예. 돈을 버셨네.
제가 얻었습니다.
돈을 버셨어.
좋아요.
아, 좋아요. 라이플? 저희 거 아닐걸요?
제 겁니다만.
아마? 저희 거예요?
네.
그러면 저기 골렘 있는 그 기지로 가세요.
골렘 못 가죠.
왜요?
아니, 랜드마크를 지었잖아.
아, 그렇네요. 트리플 찬스.
못 가요, 거기까지. 하지만 괜찮다. 이 사람은 천사 카드가 없다.
맞아. 제 건가요?
내 거잖아.
아, 그러네요.
아까 전에 방금 전에 지었잖아. 12가 나와줄 때가 됐는데, 이제.
맞아요.
12가 떠야지 막판 승부를 지을 수 있지.
근데 이거 폭탄 최대가 몇 가지 가면 이게 알아서 터져요?
알아서 안 터집니다만.
아, 그래요? 근데 그쪽은 왜 초록이고 전 빨강으로 뜨죠? 라이플이?
네? 뭐가요?
아, 인수다 했다.
아니, 5를 못 가서. 아니, 주컨이 얼마나 안 좋으면 5를 못 가냐고요. 아, 진짜.
데미지 5.
5를 왜 말해가지고. 9. 지역 메가 하시죠. 4,500만 됐습니다.
와, 돈을 쫙쫙 긁어 모으신 아주.
아, 왜 지었어요?
왜요?
왜요?
왜 지으시냐고요?
지으면 안 돼요?
돈도 생겼네. 인수당하게 생겼네. 천사카드도 있는데 이 사람. 망했네.
누구요? 이 남자요?
네.
안 걸리게 하면 되죠.
아니, 어떻게 안 걸리게 해.
먼저, 아니, 대기 일로 와서 랜덤마크를 건설하세요.
아니, 님이 가세요.
저 지금 제 차례 안 왔어요. 어? 지금 어디 폭탄 설치. 이 석궁 누구예요? 푸닥푸닥님 건가?
색깔을 잘 봐.
푸닥푸닥님 거.
인수해. 쓰지 마.
취소. 인수. 아, 저 이거.
지금 시끄러운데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죠.
천사방어 카드. 아유, 저거 벌써 쓰셨네. 상대팀에 다 투척 탔어요, 폭탄.
이겼습니다.
오예.
아마도요. 이겼습니다. 트리플 득점 승리.
예.
헐크 크리퍼를 짓밟았습니다.
자랑할까요?
카카오 스토리로 자랑하시네요.
자랑, 자랑, 자랑.
뽑아보겠습니다.
자랑 왜 안 되죠? 올리기.
우드큐브 나왔습니다.
랄랄랄랄라.
헐크 크리퍼님 나가셨고요. 이제 골든 크리퍼가 방송을 종료하겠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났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달아주세요. 꼭꼭꼭꼭!